Money work.
자, 오늘도 시장 점검을 아주 간단하게 해드리고 이번 주랑 지난주에 매수한 주식과 watch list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을 보시면 지난주에 주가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보이는데요. 많은 주식들이 전체적으로 잘 올라갔지만 특히 반도체 주식과 소프트웨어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간 한 주였습니다. 그만큼 성장주도 다시 이제 조금씩 반등하기 시작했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지난주 금요일에 실업률도 예상했던 숫자보다 훨씬 좋게 나왔고 job growth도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전체적으로 주가가 다 잘 올라갈 것 같지만 특히 더 콘택주가 더 많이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지금 미국 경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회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10년 채권금리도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. 이미 다우존스도 내일 200포인트 올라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제 구독자분들의 포트폴리오는 기술주가 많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의 watchlist는 컨택 주식 비중을 조금 더 크게 준비했습니다. 자, 화면을 보시죠. 자, 첫 번째 주식은 Monarch Casino and Resort, ticker symbol은 MCRI인데요. 자, 이 회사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이랑 카지노 관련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무래도 콘택트 주식이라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하긴 했는데요. EPS로 계산해 봤을 때 충분히 더 올라갈 만한 주식이라서 이번 주 watchlist에 넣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주가가 63불이고 코로나 전 가격이 57불이었어서 지금 코로나 전 가격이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EPS를 보시면 지금 올해 100% 이상 year over year EPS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. 2019년 숫자랑 비교해 봤을 때도 지금 50% 이상 더 상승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거기다 2022년 숫자도 2021년 숫자에서 또 50% 상승할 걸로 예상하고 있죠. 거기다 최근에 애널리스트들이 이 EPS 숫자를 더 좋게 수정하였습니다. 이것도 플러스로 보시면 되고요. 즉 valuation을 2019년 숫자로 계산해 봤을 때 2022년이 되면은 저는 지금 현재 주가 가격에서 한 2배 정도는 더 상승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올해 예상 매출 성장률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지금 67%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. 또 내년에도 한 21% 정도 상승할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기술적으로도 지금 좋게 보는 이유가 보시다시피 지금 지지선에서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. 항상 이 지지선 포인트에서 주가가 지금 계속 반등했고요. 그리고 최근에 계속 올라간 주식이 아니고 이미 double top을 찍고 주가가 어느 정도 내려온 주식이기 때문에 이 내려가는 저항선을 뚫고 상승하게 되면은 다시 이 레벨까지 올라오지는 않을까 예상이 되어집니다. 특히 콘택트 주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반등할 찬스가 높다고 보고 있고요. 자, 두 번째 주식은 SelectQuote, ticker symbol은 SLQT인데요. 자, 이 주식은 보험회사인데요. 특히 생명보험을 파는 전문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보험회사가 별거 있겠어? 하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보는 보험회사 중에 지금 제일 좋은 성장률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올해 EPS 성장률이 83%, 그리고 또 내년에 48% 성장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. 지금 PE ratio도 36인데 5년 레인지가 20에서 60 사이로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0인 환경에서도 더 낮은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저평가돼 있다고도 판단할 수 있죠. 자, 밑에 가서 쿼터별 리포트를 보셔도 매출 성장률이 매 쿼터마다 거의 70%에서 100% 사이에 있는 상태이고요. IPO한 후부터 펀드 성장률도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만큼 이 주식이 지금 계속 많은 펀드에 포함이 되고 있다는 거죠. 자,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 이미 IPO에서 쭉 내려왔다가 컵을 만들면서 올라가기 시작한 주식입니다. 이 프로그램이 읽을 때는 지금 여기서 cup and handle을 만들고 올라가기 시작한 주식이라고 보고 있네요. 자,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간단하게 해드리면요. 처음에 IPO하고 주가가 내려오긴 했지만 이 지지선에서 triple bottom 레벨을 찍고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요. 저점이 보시다시피 계속 올라가고 있죠. 이때도 거의 똑같은 레벨이긴 하지만 내려가지 않았고 이 레벨을 유지해줬고 또 이때 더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한 거죠. 최근에 이미 내려가는 저항선까지 뚫고 상승하기 시작한 주식이고요. 이미 저점도 이 지지선에서 계속 반등했기 때문에 저는 이 지지선을 타면서 이 주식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참고로 이 주식은 콘택트 주식은 아니고 성장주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주식은 MasterCraft Boat Holdings, ticker symbol은 MCFT인데요. 이 회사는 고급 고성능 보트를 판매하는 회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주식을 보면 경제가 점점 더 회복되고 있다는 걸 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작년에 굉장히 안 좋은 리포트를 했지만 올해 EPS 성장률이 무려 100% 정도 있고요. 2019년 EPS랑 비슷한 숫자를 리포트할 걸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지금 주가 가격을 보시면 2018년 말에 39까지 올라간 주식인데 아직도 27인 상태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성장률만 계속 유지해 준다면 이 주식은 충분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주식으로 보여집니다. PE ratio도 지금 16이라서 성장률 대비 전혀 높은 편이 아니고요. 그리고 밑에 내려가서 쿼터별 성장률도 보시면 최근에 안 좋은 리포트를 한 쿼터들이 많긴 한데요.
그렇지만 마지막 quarter report만 딱 보시면 다시 성장하기 시작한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올해 매출도 지금 40% 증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성장률만 계속 유지만 해준다면 주가가 장기간으로는 잘 올라갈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이제 차트적으로 보시면은 이 주식은 이 밴드 안에서 잘 올라가고 있다가 이때 이 지지선이 어느 정도 브레이크되고 새로운 이 flat 지지선 라인이 만들어진 걸 딱 보실 수 있죠. 지금 이 밴드 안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근처에 매수를 하시고 hold 하시면은 다시 이 레벨까지는 테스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개인적으로 성장률만 유지해주면 저는 여기서 움직이다가 결국은 이 밴드도 뚫고 올라갈 만한 주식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 주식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, ticker symbol은 MU인데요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메모리 및 storage 솔루션 칩을 개발하고 있는 반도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최근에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와서 더 많이 상승한 주식인데요. 보시다시피 성장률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올해 EPS 성장률이 70%, 그리고 내년에는 더 좋은 거의 90%를 예상하고 있고요. PE도 지금 24라서 이 성장률 대비 PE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이 됩니다. 즉 저평가되어 있다는 뜻이죠. 참고로 시가총액이 100 billion 넘어가고 올해 EPS랑 내년 EPS 성장률이 70%가 넘고 PE가 30 아래인 주식을 찾아봤는데요. 이 주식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만큼 시가총액이 이렇게 크면서 이러한 성장률을 갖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해드리면 최근에 이 박스권에서 굉장히 오래 움직이고 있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하기 시작했죠. 지금도 이 박스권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목요일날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와서 이미 갭상승을 한 상태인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거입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크면 더 좋고요. 지금 이 박스권에서 당분간 조금 더 움직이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저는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레벨을 참고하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그 어마어마한 EPS 성장률만 유지해 준다면 전 결국은 이 라인도 충분히 뚫고 또 이러한 run이 있을 만한 주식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제 오늘 리스트를 recap 해드리면 첫 번째 주식은 Monarch Casino and Resort, ticker symbol은 MCRI고요. 두 번째 주식은 Select Quote, ticker symbol은 SLQT. 세 번째 주식은 Mastercraft Holdings, ticker symbol은 MCFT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주식은 Micron Technology, ticker symbol은 MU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4개의 주식들만 제 watchlist로 소개해드렸는데요. 나머지의 주식들도 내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스트와 분석은 여기까지 할 텐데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내일 꼭 봬요.